국내산 추젓하고요. 국내산 육젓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싱싱한 국내산 바지락살하고요. 국내산 참소라하고 통영 멍게 판매하고 자연산 가리비입니다. 국내산이고요. 지금 특대 전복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지금 무한볼락지를 사이즈별 판매, 그리고 자연산 대광어도 포도서 보내드리고요. 완도 자연산 문어도 돌문어도 판매합니다. 그리고 오늘 신미특대 먹갈치를 가져왔습니다. 어제는 갈치가 굉장히 저, 많이 안 나왔는데요. 오늘 특대 먹갈치 위주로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오늘 신미 특대 먹갈치를 가져왔고요. 다섯 마리, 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두툼하고 좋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오늘 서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어제보다 더 저렴한 상태다 보니까 서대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오늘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선도도 굉장히 빨갛고 좋고요. 그 다음에 사시미 참돔입니다. 어, 딱 구워 먹기 알맞는 사이즈다 보니까 가장 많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귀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아귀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구 미짜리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세 마리, 여섯 마리, 아홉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가자미입니다. 십오 미 참가자미고요. 다섯 마리, 열 마리, 열다섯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십오 미 참가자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어, 정말 병어철이 돌아왔죠. 아직 어, 자랭이 병어인데 뼈채 씹어 먹고요. 가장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 병어고요. 그 다음에 중하새우입니다. 자연산 중하새우는요. 어, 정말 김치에 갈아서 넣어도 정말 김치가 시원하고요. 한 마리씩 다 까가지고 밥 반찬에 가... 육미 우럭입니다. 사이즈가 두툼하니까 좋고요. 그 다음에 암치 간재미입니다. 반상자 삼만 팔천 원, 한 상자 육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신미 갑오징어는 어제 건데요. 싱싱하게 냉장고에 보관된 상태면 사이즈가 두툼하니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도 배가 많이 들어온 상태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제보다는 진짜 먹갈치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큰 갈치 위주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요. 제가 이 라인에서 삼 위 특대 먹갈치를 경매 받으려고 했는데 다 수출이 나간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딱 봐도 좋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딱 봐도 좋아 보이는 건 거의 다 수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빛나죠. 그만큼 좋은 것들은 거의 다 가격을 더 높게 부르기 때문에 거의 다 수출로 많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고객님들이 진짜 보시면은 도대체 중갈치, 중대갈치, 새끼갈치 언제 나오냐고 물어보시 굉장히 많은데요. 나 언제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요, 보시다시피 영상 보시면은 큰 갈치 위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큰 갈치 위주밖에 나오지 않다 보니까 작은 갈치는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어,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였고요.
어, 갈치도 선도에 따라서 사이즈에 따라서 경매가가 당연히 달라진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계속적으로 참돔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 어, 참돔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쪽 라인에서 십미 특대먹갈치 경매 받았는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물이 좋기 때문에 제가 경매를 받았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게 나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목포 먹갈치는 사이즈가 커도 정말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한번 드셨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주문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목포하면요, 목포 먹갈치, 목포 세발낙지, 홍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포 참조기까지 포함해서 그만큼 목포하면 생선들이 유명하다 보니까 그만큼 맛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기타 잡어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오늘은 어제보다 갑오징어의 물량이 굉장히 줄어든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조기들은 크고 사이즈 큰 것들은 다, 어, 중국으로 수출 들어가기 때문에 손을 못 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삼치도, 어, 조금씩 나온 모습이고 중간중간에, 어, 농어하고 참가자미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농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쪽 라인에서 십오 미 서대를 경매를 받았고요. 어제보다 가격이 굉장히 많이 저렴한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빨갛기 때문에 당연히 선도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서, 서대 같은 경우는 정말 두툼하고 튀겨 먹기 되게 좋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선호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갑오징어 모습 보이고 어, 아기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아기가 많이 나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안강망 물때 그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요. 곳곳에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이제 항석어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물량이 폭발하지 않다 보니까 가격 대비 굉장히 비싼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가격이 떨어지려면 뭐랄까 좀 더 많이 물량이 폭발해야 돼요. 곧 있으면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어, 항석어 물량이 굉장히 많이 폭발해요. 그, 그 기준으로 해서 제가 물량을 많이 갖고 올 테니까 좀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항석어 철이 이제 조만간 다가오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가 좋은 물건으로 항상 경매 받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만큼 좋은 걸로 받으려고 노력하니까 항상 저희를 지켜봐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서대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어, 서대가 빨개가지고 굉장히 싱싱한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빨개가지고 탐스럽게 보이죠? 그만큼 맛있는 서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는 서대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다시피 곳곳에 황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기타 잡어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그래요. 참돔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참돔 큰 것들이 다 이제 수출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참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어, 생물 참돔의 모습입니다. 생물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홍어의 모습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홍어가 좀 나왔는데요. 목포하면 홍어다 홍어이기 때문에 어, 오늘은 홍어를 저희는 경매를 안 받았습니다. 좀 더, 어, 좀 더, 어, 뭐랄까, 목포하면 홍어이기 때문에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